모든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평화를 원한다면 전쟁을 준비하라. 동서고금을 망라하고, 예? 동양이나 서양이나 상관없이, 옛날이나 지금이나 상관없이 평화를 원한다면 전쟁을 준비하라. 전쟁을 하겠다는 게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내가 잘 살기 위해서는 뭘 준비해야 돼요? 힘을 키워야 되죠. 그 힘이 육체적인 힘입니까? 네? 육체를 아무리 키워봐야 한 명이 열 명은 못 견뎌요. 부처님이 육체적인 힘이 세어서 부처가 된 것 같아요? 아니죠. 그럼 뭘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정신력을 키워야 되겠지요. 그 정신력을 어떻게 하면 키워요? 흔들리지 않는 부동심이라 그랬지요. 그 부동심이 나는 씨, 저 뭐야, 뭐 팔랑개비 같아서 이렇게 저렇게 그래. 이쪽, 이쪽 귀로 들으면 오 맞네. 이쪽 귀로 들으면 오 맞네. 예? 이쪽 눈으로 보면 오 맞네. 이쪽 눈으로 보면 오 그것도 맞네. 그래 안 그래? 이런 팔랑개비. 예? 근데 그게 절대 안 흔들리려면은 절대 변하지 않는 불변한 진리가 있어야 되겠죠? 그게 뭐라고요? 법화경을 근본으로 해라라고 하는 게 그겁니다. 예? 흔들리지 않는 마음에 누가 뭐라고 해도, 예? 흔들리지 않는 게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그 기준이 없으니까 맨날 흔들리는 거야. 선동되지 마요. 어떠한 논란에도. 예? 내가 스님으로서 여러분들한테 존경받고, 예? 여러분들을 특것으로 부리지요? 난리 났겠지. <laughs> 뉴스에 나오면 스님이 손가락으로 이래 신분 시킨다고 이거에 저거에 시키지요? 그지요? 스님이 여러분들 보고 아, 한인에서 좀 해요 하라고 했을 때 기분 나빴던 사람 손 한번 들어봐봐. 담배 스님 빼고. 예? 없지요? 왜? 그만한 권리를 누리기 위해서 그만한 책임을 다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봤을 때, 예? 내가 스님으로서 여러분들을 지도해주는 종교자, 성직자 또는 뭐 선구자, 예? 로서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지시를, 지시라고 표현하기는 그렇습니다만 이렇게 명령, 명령도 부탁이지요. 어, 좀 해주세요라고 부탁을 하기 위해서, 예? 하기 위해서 그만한 노력을 하지. 엊그제 창쟁 봐봐, 나 죽겠어. 그거 하고 난다. 이제 안 할 거야. 예? 삼십 대에 그래 했고, 사십 대에 그래 했고, 오십 대도 그래 했어요. 내가 삼십 대에 이십 대 여러분들, 여러분들 오십 대, 육십 대였어. 그때 뭐라고 했냐면 나는 나이가 많아 스님처럼 안 돼요. 그랬어. 근데 내가 오십 대가 됐잖아. 그렇게 돼요, 안 돼요? 예? 그때 서른 명 있지요? 그죠? 내 목소리가 제일 크지요? 물수행하는 것도 봐봐. 예? 제목 부르는 것도 봐봐요. 뭔가를 해줘도 내가 대해주지요? 그게 책임이요. 법화경의 행자로서, 예? 법화경을 먼저 배운 사람으로서 내가 배운 거를 여러분들한테 전해주려고 하는 거예요.
음,
예? 그, 그러한 것을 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 권리를 인정을 해주는, 권리도 아닙니다. 내 권리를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내를 존경해준단 말이에요. 쉽게 말해서. 모르는 사람은 내 존경 안 해요. 밖에 나가면 깡패인 줄 알아. 근데 여러분들은 내 모습을 봐오기 때문에 인정을 해주는 거죠.
음,
세상은 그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예? 내가 뭔가를 이 발언하기 전에, 그죠? 내가 가진 사명을 다 해야 되는 거예요. 부모는 부모로서 책임을 져야 되는 거고, 자식은 자식으로서 책임을 져야 되는 거예요. 아까 말한 대한민국에도 굶어 죽어가는 사람이 있습니다라고 하는, 우리가 모르는 거, 그죠? 어, 우리가 생각하지 않았던 것을 생각을 해야 돼요. 예? 그게 정견이고 정사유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워낙 저 뭐야, 예? 이게 듣는 게 많고 보는 게 많으니까 그것만 가지고 내가 보고 듣는 것만 가지고 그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남한테 이야기를 하면 안 돼요. 토론은 싸움을 붙입니다만은, 예? 근데 서로 언어는 발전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런 생각을 왜 나눠요? 우리가 보다 더 잘 살기 위해서 부부 간의 대화를 해요, 안 해요 도대체? 부모 자식 간의 대화를 해요, 안 해요?
왜 그런 대화가 필요하냐 하면은 양보할 거는 양보를 하고 주장할 거는 주장을 해서 조금 더 가정에서 편안하게, 부처님 병은 적으시고 번뇌도 적으시고 기력도 편안하시지요? 그 기력이 뭐야? 기 빨린다 그러죠? 누구한테 기가 제일 많이 빨려? 말해봐. 지나가는 아저씨? 오늘 만났던 버스, 버스 운전사? 예? 저 편의점에 들어가 편의점에서 물건 파는 직원? 누구한테 기를 제일 많이 빨려요?
가까운 사람.
예? 단장님, 누구한테 기를 제일 많이 빨려요? 옆에 쳐다보지 말고 말하라. 가족이지요. 그래서 또 질문을 합니다. 어요비 급 더불어, 예? 이 더불어가 참 좋은 말인데 더불어, 예? 보살들과 성문들도 실 모두 안온하지요. 우리들한테 질문을 하면 내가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 저 뭐야, 아 회장님 병도 적고 고뇌도 적고, 예? 기력도 안온하지요. 더불어 저 뭐야 부인도 아들도 딸도 다 편안하지요. 예? 급 보살 성문준 실안은 어떻게 돼 있나? 어, 어떻게 있나? 다행 안 지웠네. 예? 부 합니까? 안 합니까? 안은 합니까? 부 아닙니까? 여러분들은 모두가 편안합니까? 아닙니까? 예? 그냥 그래서 물어보는 거야, 여러분들한테. 편안하지 않으면 편안하지 않은 이유가 있겠죠? 그 원인을 찾아서 그거를 제거를 해야. 버려라 라고 했을 때 버릴 줄 알아야 돼요. 왜 그거를 버려요 라고 질문 아까도 말했지만 버리는 게 버리는 게 아니라는 거지. 오천 명의 비구가 일어나서 간 게 버린 게 아니라는 거지. 더 큰 뭐 행복, 더 큰 즐거움, 예? 앞으로 다가올. 아, 그 과거와 현재의 부처가 만났다 그랬지요. 그럼 미래의 부처가 있겠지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인생은 불교를 믿으니까 과거, 현재, 미래가 있어 없어? 전생의 팔자 때문에 이렇게 사는 거고, 그래서 내가 그 전생의 팔자를 바꾸기 위해서 현재의 제목을 부르고 있는 거죠. 그럼 미래의 다음 세상에 후생에 좋은 곳에 태어나야지. 그래 안 그래?
아,
그러려면은 버리라고 합니다.
자식이, 고통받고 있는 자식이 다음 세상에 더 행복한 가정에서 더 좋은 환경에서 태어나기를 원한다면 지금 짧은, 아니 도대체 전쟁에 가는 군인 아들을 전쟁에 안 보내. 왜? 전쟁 가면 죽을 거니까. 예? 아들 잃는 게 싫어서 전쟁에 안 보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우리 딸, 자식, 손자 다 죽어. 라이언 일병 구하기 합니까? 예? 자식이 세 명이나 군대 갔죠? 네 명인가? 같은 날 세 개의 사망 통지서를 받지요? 예? 마지막 자식이 살아남았지요? 그 자식을 구하기 위해서 미군 특수부대가 가지요? 특수부대 열 명이 가서 다 죽고 한두 명만 살아남지요? 그게 미국식 영화인데 과연 그렇게 할 필요가 있느냐라고 하는데, 예? 과연 그렇게 할 필요가 있느냐라고 하는데 한번 생각을 해봐요. 내 자식이 군대 가면 죽을 거야. 그래서 군대를 안 보냈어. 근데 전쟁이 났어. 예? 밀고 내려와서 내 자식뿐만 아니라 다 죽어버렸네. 그런 상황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어떤 선택을 할 거야? 예? 그 모르잖아. 우리가 무명에 빠져가지고 그런 상황이 될란가 안 될란가. 그러니까 잘 생각해야 돼. 그 잘이 뭐라고요?
정.
정. 예? 정견, 정사. 알겠지요? 근데 편견에 빠져있는 사람들은 정견을 할 줄을 모르고 정, 나도 간혹 가다가 정견을 할 줄 모르고 정사유를 할 줄 몰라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공부하시.
부처님한테 또 물어보면 돼요. 예? 부처님, 내가 올바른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예? 내가 올바르게 판단하고 있습니까? 올바르게 보고 있습니까? 하고 물어보면 돼요. 그 부처님한테 물어보는 근본 교과서가 이건데, 예? 들춰볼 생각을 안 하네. 참 좋은 건데, 예? 참 인생에 참 좋은 건데 오만 불만이 있고 오만 그 고민이 있고 다 있으면 이것만 딱 펴면은 그 안에 답이 들어가 있는데 볼 생각을 안 하네. 하다 못해. 없어. 하다 못해.
여기에라도, 예? 여기에라도 몇 자 안 되지요? 웬만한 게 다 들어가 있는데 볼 생각을 안 하네. 이거 글자 펴놓고, 예? 하늘이 개이면 땅이 밝아지듯 법화를 아는 자는 세법을 알 수 있게 되느니라. 딱 펴니까 그런 말이 나왔지요. 이게 무슨 말일까 고민을 안 하네. 당연한, 하늘이 개이면 땅이 밝아지지요. 당연한 이야기잖아. 그죠? 법화를 아는 자는, 법화경을 아는 자는 살아가는 세법을 알 수 있게 되는, 이것도 당연한 이야기야. 왜? 근데 여러분들은 당연하지 않지요. 왜? 법화경을 모르기 때문에 세법을 몰라. 하늘이 개이면 땅이 밝아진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당연하지요. 그죠? 그것처럼 법화경을 알면은 세법을 알 수 있다, 세상 살아가는 법을 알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대성인님한테는 당연한 이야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게 무슨 뜻인가 몰라. 왜? 법화경을 모르. 그래서 그거를 보고, 아, 내가 그럼 법화경을 내, 내 팔자가 왜 이런지, 예? 내가 왜 맨날 남한테 구박받는지, 왜 내 며느리는 내를 안 찾아오는지, 예? 왜 내 아들은 저렇게 하는지를 알려고 안 해요. 그죠? 그냥 그것만 이야기를 해요. 하늘이 개이면 땅이 밝아지듯 법화경을 아는 자는 세법을 아느니라. 지금 그냥 눈으로만 딱 펴봐도 그거 하나만 가지고도 인생을 살아가겠지요? 그냥 된 거지요? 노력하세요. 네? 제목 한번 부르겠습니다. 나무 묘법연화경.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